선생님, 오늘 이 순간 우리가 이렇게 마주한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하늘의 깊은 뜻이요, 앞으로 선생님께 끝없는 천복과 번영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분명한 징표입니다. 세상의 새로운 기운과 복된 흐름이 이제 선생님을 향해 힘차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달력으로는 2026년이 시작됐지만 명리학의 큰 흐름으로 보면 아직은 을사년의 기운 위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1월 기축월은 새해니까 무조건 크게 벌리고 달리는 달이 아니라 을사년의 흐름을 내 삶에 제대로 붙여서 기초를 다지고 방향을 세우는 달로 보셔야 합니다. 기축월은 흩어진 운을 한 곳으로 모아 굳히는 힘이 강해서 시작을 서두르기보다 정리와 확정이 더 큰 복이 됩니다. 1960년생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은 평생을 살아오시며 남들이 모르는 계산과 고민을 속으로 다 정리해가며 버텨오셨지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태연한 척 하셔도 속으로는 늘 한 수 앞을 보면서 가족과 내 삶을 지켜온 분들이 쥐띠 선생님들입니다. 오늘 말씀 끝까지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신년맞이 소원 성취 기도를 정성껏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1월 전반적인 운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1월은 한마디로 머리를 비우고 길을 정리하면 운이 트이는 달입니다. 쥐띠는 원래 움직임이 빠르고 상황을 읽는 감각이 뛰어나며 작은 단서로도 큰 흐름을 알아차리는 띠입니다. 특히 경자생은 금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함께 작동하는 결이 강해 판단은 날카롭고 계산은 빠른데 마음속에서는 생각이 계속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1월에는 생각이 많아질수록 운이 막히고 생각을 정리할수록 길이 열립니다. 기축월의 땅 기운은 쥐띠의 물 기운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 선생님이 마음만 정리하면 운이 안정적으로 붙기 시작합니다. 이달은 크게 무리해서 한 방을 노리기보다 내 운의 기둥을 다시 세우는 달로 보시면 정확합니다. 경자생 쥐띠의 명리학적 성향을 풀어보면 겉으로는 부드럽게 넘어가도 속으로는 기준이 분명하고 계산이 정확한 분들이 많습니다. 쥐띠는 사람 마음을 잘 읽고 분위기의 미세한 변화를 빨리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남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말 한마디도 쥐띠 선생님들은 다 기억에 남습니다. 좋은 쪽으로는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나고 경제 감각이 있으며 살림을 잘 꾸리는 힘이 있습니다. 남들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고 막힐 때 틈을 찾아내고 기회가 오면 재빠르게 잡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쥐띠가 너무 많은 정보를 머리에 담고 살다 보니 마음이 쉬지 못한다는 겁니다. 머리가 계속 돌아가면 잠도 얕아지고 몸도 예민해지고 괜히 불안이 커질 수 있습니다.
1월에는 이 예민함을 정리로 풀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은 재물운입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1월 재물운은 작게 새는 돈을 막으면 크게 들어오는 복이 붙는 흐름입니다. 쥐띠는 원래 돈의 흐름을 잘 읽습니다. 어디서 새는지, 어디가 위험한지, 어디에 기회가 있는지 감각적으로 압니다. 다만 문제는 마음이 급해지거나 불안이 올라오면 쥐띠가 계산을 더 크게 하다가 오히려 실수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1월에는 큰 투자나 과감한 베팅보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재정비하는 것이 재물운을 살립니다. 통장, 카드, 자동이체, 보험, 구독료 이런 것들을 한 번만 점검하십시오. 쥐띠는 이런 정리 하나로 돈길이 바로 살아납니다. 특히 경자생 선생님들은 돈은 들어오는데 남는 게 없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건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쥐띠가 가족과 주변을 살리느라 조용히 지출을 감당해온 시간이 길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에는 결심을 하나만 세우십시오. 나를 지키는 돈부터 남기겠습니다. 이 마음이 서면 쥐띠의 재물운은 다시 단단히 붙습니다. 그리고 1월에는 남의 말에 흔들려 급하게 결정하는 일만 피하시면 됩니다. 쥐띠는 원래 자기 계산이 정확한 띠입니다. 남의 말로 계산이 흔들릴 때 실수가 납니다. 이번 달에는 내 기준으로만 움직이십시오. 그러면 돈이 새지 않고 들어올 구멍이 열립니다. 이어서 건강운입니다. 1월 기축월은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고 특히 쥐띠는 신경과 수면, 소화, 혈압, 순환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경자생은 생각이 많아지면 목과 어깨가 굳고 잠이 얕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월 건강운의 핵심은 머리를 쉬게 하는 습관입니다. 낮에 너무 무리해서 버티는 것보다 밤에 잠을 지키는 것이 운을 지킵니다. 잠이 곧 복이고 잠이 곧 재물운입니다. 쥐띠는 잠이 깊어지면 판단이 맑아지고 판단이 맑아지면 실수가 줄고 실수가 줄면 돈길이 열립니다. 건강을 올리는 실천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몸을 차게 만드는 음식은 줄이시고 저녁에는 휴대폰을 조금 일찍 내려놓으십시오. 쥐띠는 정보에 민감해서 밤에 뉴스나 영상, 사람 이야기까지 계속 보면 머리가 더 돌아갑니다. 1월에는 정보 단식을 짧게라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족욕 같은 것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운의 흐름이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쥐띠는 차가워지면 움츠러들고 따뜻해지면 길이 열립니다. 이제 귀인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1월 귀인은 선생님의 판단을 존중해주고 현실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들어옵니다. 잘 맞는 띠는 소띠, 용띠, 원숭이띠입니다. 소띠는 쥐띠의 빠른 머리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며 실제로 일과 돈의 흐름을 단단히 만들어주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는 쥐띠의 답답한 흐름을 크게 확장시켜주는 귀인입니다.
쥐띠가 망설일 때 큰 그림을 보여주고 기회가 왔을 때 자신감 있게 잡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정보와 기획, 연결의 귀인으로 들어올 수 있어 쥐띠에게 필요한 기회를 빠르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하는 띠는 말띠 기운과 양띠 기운을 조심하시면 좋습니다. 말띠는 움직임이 빠르고 기세가 강해 쥐띠의 신경을 건드릴 수 있고 급한 결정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양띠는 정이 깊지만 감정의 결이 달라서 쥐띠가 마음을 너무 쓰게 만들 수 있습니다. 1월에는 누구를 미워하라는 뜻이 아니라 내 에너지가 새는 관계를 줄이라는 뜻입니다. 쥐띠는 에너지가 새면 운이 막히고 에너지가 모이면 운이 열립니다. 다음은 조심해야 할 점입니다. 첫째, 걱정을 분석으로 키우는 습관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쥐띠는 걱정이 생기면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립니다. 그런데 그 시뮬레이션이 길어질수록 마음이 불안해지고 운이 답답해집니다. 둘째, 말로 인한 오해입니다. 쥐띠는 눈치가 빠른 만큼 말도 빠르게 나갈 수 있는데 1월에는 말 한마디를 한 박자 늦추면 복이 지켜집니다. 셋째, 남의 말에 흔들려 급하게 계약하거나 돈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1월에는 확정은 좋지만 급한 확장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가족 문제를 혼자 다 책임지려는 마음입니다. 쥐띠는 책임감이 강해 내가 해야지 하고 다 떠안는데 그 순간 건강과 재물운이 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1월에는 나눠지는 것이 복입니다. 이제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1월은 정리하면 이긴다는 마음이 가장 큰 복입니다. 쥐띠는 원래 큰 복을 받는 띠입니다. 작은 틈을 찾아내고 막힌 길에 구멍을 내고 꾸준히 살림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있습니다. 다만 그 힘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마음이 피곤해지고 피곤해지면 실수가 생깁니다. 1월에는 무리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삶의 구조를 다시 정리하십시오. 내일의 우선순위, 내 돈의 흐름, 내 건강의 습관, 내 인간관계의 거리, 이 네 가지만 정리해도 쥐띠는 운이 확 살아납니다. 특히 쥐띠는 공간 정리가 운을 바꿉니다. 책상 위 지갑, 서랍, 현관, 부엌, 이 중 한 곳만 정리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안정되면 귀인이 들어옵니다. 쥐띠는 귀인이 들어오는 순간 빠르게 길을 엽니다. 그러니 1월에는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단순하게 가십시오. 단순함이 돈을 부르고 단순함이 건강을 지키고 단순함이 인연을 살립니다. 마지막으로 대길일, 특별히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짜 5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날짜는 큰 한방을 노리는 날이 아니라 돈 관리, 계약 점검, 거래, 정산, 중요한 결정에 힘이 붙는 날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2026년 1월 5일은 새는 돈을 막고 돈의 틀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자동이체, 카드, 구독료 점검을 하시면 복이 붙습니다.
2026년 1월 10일은 사람 인연을 통해 기회가 연결되는 날입니다. 상담, 소개, 작은 거래를 진행하기 좋습니다. 2026년 1월 16일은 문서운이 안정되는 날입니다. 계약 검토, 서류 정리, 정산 처리의 실수가 줄어듭니다. 2026년 1월 22일은 막힌 흐름을 푸는 힘이 강한 날입니다. 미뤄둔 결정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끊기 시작하면 돈길이 열립니다. 2026년 1월 29일은 한 달의 복을 단단히 묶어주는 마무리 운이 강한 날입니다. 다음 달을 준비하며 돈의 구조를 다시 잡으면 재물운이 크게 안정됩니다. 선생님, 1960년생 경자생 쥐띠 선생님들의 2026년 1월은 큰 도약을 위해 기초를 다지는 달입니다. 선생님이 그동안 지켜온 책임과 살림의 힘은 이미 운의 뿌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그 뿌리를 흔들지 않게 정리하고 마음을 조금 쉬게 하고 돈이 새는 구멍을 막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축월의 단단한 기운이 쥐띠 선생님 편이 되어 한 해의 흐름이 훨씬 안정적으로 풀립니다. 선생님의 1월에 재물과 건강과 귀인이 고르게 들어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